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3월 20일 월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 자, 일단 뭐 주말 중에 악재 뉴스도 있고 뭐 이상한 뭐 뉴스들이 좀 이것저것 많았죠. 이번 주는 이슈 자체는 좀 많지 않나. 근데 그 이슈들이 결국 원래 있던 테마 안에서 좀 돌고 돌 가능성이 높지 않나. 좀 새로운 테마의 등장보다는 강했던 애들, 혹은 강했다가 좀 눌렸다가 그런 애들에서 또 매매가 이번 주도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미증시 같은 경우 금요일 좀 선물은 나쁘지 않았었는데 좀 밀리면서 하락 마감으로 전환을 하고, 이 이유가 이제 CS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장중에 마이너스였지만 장 마감하고 뭐 시간에 6%, 이게 그 UBS에서 뭐 케어를 해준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크레디트 스위스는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됐는데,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얘가 숨을 좀 이제 돌리나 싶었어요. 돌리나 싶었지만 결국에는 막 여기저기서 막 지원, 미국 정부에서 뭐 <clears throat> 보증해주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게 공포감을 이겨내지 못한 건지 하락폭이 좀 되지 않나. 그래서 장중에 마이너스 30%, 폐장하고도 시간에 마이너스 15%. 아, 근데 이건 또 기회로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저 금융 뱅크런 이 이슈가 조금 진정이 될지 그런 부분은 계속 좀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정부에서 보증을 해준다고 하는데 지금은 사실상 이제 좀 공포감으로 갖다 계속 하락하고 돌려주고 하락하고 이런 모습이 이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공포감 때문이긴 하지만 일단은 저런 부분들이 지금 지수에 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인 것 같고, 이번 주에는 일정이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첫 번째로 저번 주 금요일 시간에 좀 많이 움직였던 게 이거죠. 재건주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 시진핑이 러시아 이제 국빈 자격으로 방문, 그래서 20일부터 22일까지, 그리고 여기서 우크라이나 뭐 중재 이야기 나오는 거 아닌가, 요 기대감 때문에 재건이 좀 부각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서방 국가랑 지금 중국, 러시아 이렇게 좀 대립구도가 계속 형성이 되고 있는데 거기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 그거는 계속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는 얘네들이 뭐 힘을 합치고 그거는 당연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시진핑 중국이 이제 좀 중재에 대해서 그 내용이 어떻게 나오나 그 부분이겠죠. 그래서 재건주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23년 2023 엔비디아 GTC 뭐 개발자 컨퍼런스 같은 부분이 20일부터 또 24일. 그래서 엔비디아는 최근에 그래픽카드가 이제 AI 한테 좀 필수, 뭐 챗봇이랑 인공지능 이런 거에 좀 필수가 된다. 그래서 그 내용으로 좀 엮이긴 했는데 AI 섹터 엔비디아 이슈 붙였던 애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3월 21일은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비대면 진료 논의가 있어요. 그래서 비대면 진료도 정부에서 좀 계속 정책으로 왔다가 추진을 한다 그러고 아예 좀 자리를 잡으려는 모습이죠. 그래서 비대면 진료 관련주는 계속 이슈가 좀 하락하다 보면 푹 하고 이슈 튀어나오면서 시세 주고 또 밀리다가 좀 그 가상화폐 같은 느낌이지 않나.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드디어 출시를 합니다. 이번 주 화요일. 자, 그리고 바이오 유럽 스프링 이것도 20일부터 22일까지 이게 좀 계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로는 일단은 카나리아 바이오, 오레고보맙 뭐 6조 계약 체결 논의하러 간다. 이 내용부터 해가지고 샤페론, 한미약품, 티움바이오, 메드팩토 이런 기업들이 좀 참여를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대통령 주재 저출산 회의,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 그 방일 스케줄 전에 좀 나오나 안 나오나, 근데 방일 스케줄 전에 없었죠, 저출산 회의가. 그러면은 요번 주 중에 좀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 플러스 22일 FOMC 금리 인상, 과연 이번에 빅 스텝이냐 베이비 스텝이냐 아니면은 동결이냐, 시장에서 좀 관심이 계속 쏠리고 있는 그 부분이지 않나 싶어요. 자, 그래서 이런 은행 위기에 대해서는 계속 좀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거 플러스 이제 금값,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번에는 좀 안전자산으로 탑승을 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얼마 전만 해도 2천만 원 막 이랬었는데 또 정신 차려보니 3,500만 원, 여기까지 이제 나스닥 시장이랑 연동이 되다가 요 구간에서부터는 뭐야, 은행들 지금 막 하락하고 금 올라가니까 비트코인도 안전자산 이슈 엮이면서 좀 시원한 상승 계속 보여주고 있지 않나. 그리고 금이 역대급 선물 가장 최고가, 신고가를 좀 뚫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모습으로 왔다가 시원하게 1993달러, 요게 좀 엄청 세네요. 신고가에 올라왔다라는 거. 그래서 금 관련주는 지금 시장에서 좀 해치 테마, 그리고 비트코인도 안전자산에 좀 같이 엮이는 움직임이지 않나. 자, 그래서 지금 뭐 저 서방 국가들 측에서는 뭐 스위스 같은 경우도 CS 뭐 긴급 수혈, 그 다음에 스위스 정부 UBS 주말 내 결론 낸다. 크레디트 스위스 인수 협상 속도전. 그래서 지금 돈이 많은 은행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그 밑에 뭐 물론 이제 CS 같은 경우는 작은 은행은 아니죠. 근데 진짜 현금이 빠방한 그런 은행들은 이런 중소 은행들이 좀 파산 얘기 나오거나 하면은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투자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 주식시장에서는 그거에 엮어서 공포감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안전자산 지금 부각이 좀 계속 한동안 이게 완벽하게 좀 진정되기 전까지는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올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지금 금리 인상부터 계속 시작되는 부분인데, 사실상 금리 인상이 끝난 것도 아니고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이번에 뭐 동결을 하든 베이비 스텝을 하든 아직은 금리 인하까지 넘어가기엔 좀 기간이 남았죠. 많이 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작은 은행들에서 이런 식의 내용들은 중간중간 하나씩 툭툭 튀어나올 수는 있습니다. 왜? 지속적으로 갔다가 데미지가 누적이 되고 있겠죠. 금리 인상 폭에 대해서 그 은행들 알게 모르게 특히 현금 뭐 좀 체력적으로 갖다 안 되는 은행들은 기간이 지나면서 이런 식의 케이스들이 한 개, 두 개 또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묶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JP모간 뭐 모건스탠리, 퍼스트 리퍼블릭 인수 이런 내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미국 지수 돌려놓고 다음날 또 금요일날 보라는 듯이 하락을 하는 거 봐서는 아직은 공포감 해소가 좀 깔끔하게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인수자 찾기 걸림돌 제거하겠다. 미국 정부에서도 당연히 얘네는 이제 정치 쪽에 엮어서 다음 연도 내년에 이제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앞두고서도 계속 이런 게 좀 진정을 시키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과 별개로 시장에서 공포감 있는 내용은 중간중간 툭툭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은행들 계속 이런 부도 파산 이야기 나오는지, 그 다음에 미국 선물 장중에는 꼭 봅시다. 뭐가 됐든. 그리고 FOMC 과연 빅 스텝이냐 베이비 스텝이냐 요번 주 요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번 주는 저런 게 좀 큼직큼직한 것 같고, 재건에 대해서는 일단은 중국 외교부 시진핑 국빈 방문, 그 다음에 중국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좀 통화를 했었다. 시진핑 방문 앞두고서 중재 시도, 요게 조금 더 진척이 되는지, 특히 뭐 사실상 러시아는 뭐 해주면 좋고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시진핑 그거에 대해서 3연임하고서 좀 어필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나 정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미 재건주들이 금요일날 시간에 좀 반응을 했었죠. 재건이 어딨냐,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이미 좀 반응을 해가지고 뭐 차트상 좀 신선하고 이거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포지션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아침에 갭 뜨고 그 중간에 뭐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뭐 슈팅이라던가 돈 쏠림? 이 정도를 좀 볼 수 있지 않나. 대신에 얘네는 정말 좀 뚜렷한, 아, 중국이 시진핑 이렇게 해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중재 적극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스케줄을 잡는다거나 뭐 회담 스케줄을 잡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메인 이슈가 안 나오면은 슈팅이 좀 세게 나올지언정 결국에는 꺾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저출산 고령의 회의에 대해서 직접 주재한다 3월 중순. 근데 이제 방일 저번 주에는 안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번 주에 저출산 고령의 회의 좀 튀어나오나. 그래서 최근에 꿈비 액션이 계속 좋아요. 얘가 여기는 안 깨고 일단은 움직임들이 좀 버텨주면서 있기 때문에 차트도 좀 나쁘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이런 구간들에 대해서 좀 계속 try하는 모습 또 뒤에 끌어올라오고, 지금 시간에 밀리긴 했지만 이게 좀 요 구간으로 반응을 해주나. 저출산 회의 이번에는 정책이 과연 좀 메인으로 나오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애플페이 결국 지나고 지나서 마지막으로 출시를 합니다. 근데 이제 진짜 애플페이는 너무 많이 해먹었죠. 그래도 한정통이랑 하잉크 코리아 얘네들 120선에서는 일단은 지지하면서 좀 반응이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진짜 슈팅 나오나 그것만 볼 것 같아요. 얘네들은 메인으로 매매하기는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애플페이에 대해서 이제 화요일 출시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 자, 대신 얘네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출시 뭐 이슈 등으로 갔다가 이제 슈팅을 주면은 그 뒤에 손절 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재료 소멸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워낙 많고 차트에서도 계속 해먹은 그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 주 GTC, 엔비디아 GTC. 자, 그래서 AI는 지금 뭐 사실상 메인 이슈 좀 기다리고 있는 거는 KT 믿음, 거대 AI 믿음 뭐 상반기, 그 다음에 네이버 하이퍼클로바, 서치 GPT, 뭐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번에 그 뭐 PPT라던가 이런 거 좀 AI 인공지능 통해 가지고 자동으로 뭐 제작하고 그런 거 좀 신박하긴 했는데, 사실상 이제는 좀 뒤에 다른 애들이 기다리는 게 맞긴 하겠죠. 그래도 AI가 지금 포인트는 2차 전지에서 힘이 빠진다. 그리고 그 돈이 결국에는 AI랑 로봇. 아마 요번 주는 조금은 로봇이 일단은 우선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AI도 같이 움직였던 메인 테마들이기 때문에 일단 코난 테크놀로지도 꾸역꾸역 이런 구간 깨고 반등 나오고 또 깨고 반등 나오고, 솔트룩스는 여기까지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얘도 상반기 중에 상용화, 그 다음에 셀바스 시리즈부터 해가지고 헬스케어도 차트는 얘가 힘이 빠지진 않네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있기는 한데, 일단 AI 뼈대 종목들, 저는 요 말씀드렸던 애들은 좀 하락이 큰 폭으로 나오고 하면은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GTC, MDS테크도 얘가 회사가 조금 예전에 한컴 NDS였죠. 그래서 회사가 조금 <laughs> 상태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진짜 대놓고 좀 작업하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이긴 한데, 일단은 얘는 좀 계속 눈에 두긴 둘 것 같아요. 뭐 신고가를 향해서 좀 한번 솟구치나 돈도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여기서 시동 걸면서 뭔가 액션을 부각적으로, 뒤에 부각을 시켜주나. 그리고 엔비디아 시리즈로 MDS테크, 뭐 콤텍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키워드 엮이는 애들, 그 다음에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 AI 섹터, 그것 때문에 얘가 좀 메인으로 엄청 세게 움직였는데, 일단은 그 정도를 좀 보면 될 것 같네요. KT 시리즈는 밑에서 또 꾸역꾸역 움직여주는 모습이 있고, 그래서 AI도 계속 좀 눈을 두긴 둬야 됩니다. 지금 AI 2차전지, 그 다음에 로봇인데, 2차전지 에코프로가 일단 악재 뉴스가 주말 중에 나왔었죠. 그래서 로봇을 우선 두고, 그 다음에 AI가 지금 새로운 좀 뭐 강력한 뉴스는 없지만 그래도 강한 테마에서 무너지지 않고 종목들이 또 다시 힘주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고순으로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로봇은 별 뉴스 새로운 건 없어요. 사실상 그냥 대기업들이 지금 뉴스들을 기다렸다는 듯이. 근데 사실상 삼성에서도 원래 레인보우로보틱스 그 지분 투자 이번에 좀 뭐 확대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건 있죠. 이번 달 말에 이제 주총에서 삼성 부사장 뭐 임원에 뭐 앉힌다, 요 기대감이 있기는 하고, 그거 외에 로보스타는 뭐 당연히 원래 LG 계열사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는 이번에 삼성이 지분 확대하는 거 그런 건 좋기는 해요. 삼성에서 애초에 로봇을 좀 미래 먹거리, 그 다음에 부서 올리고 지분 투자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뉴로메카는 뭐 한화랑 포스코 이런 뉴스를 좀 붙이고, 그래서 뉴스들을 막 붙여주면서 결국에 움직임들이 대기업에서 로봇 쪽에다 투자를 하는구나, 이거를 있던 건데 제목 바꿔서 좀 부각시키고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래도 임팩트가 좀 있죠. 삼성, LG, 뭐 한화, 뭐 현대도 조금 기대할 부분이 있지 않나 싶은데, 다양하게 이제 로봇주 기업들이랑 엮으면서 뉴스가 있다 보니까 또 봐야 되지 않나. 아, 그리고 요번 주에 그것도 있습니다. 현대도 23일 주총이 있죠. 그래서 요번에 셀트리온 주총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셀트리온은 지금 서정진 회장 복귀, 그 다음에 뭐 3사 합병, 현대에서는 주총 좀 어떤 언급이 나올지, 이번에 삼성에서 주총이 이제 로봇 이슈도 좀 나오긴 했었죠. 그런 것처럼 현대에서도 혹시 주총에서 좀 인수합병, 특히 지금 시장에서 메인으로 부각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에스비비테크나 에스피지, 얘네들이 지금 현대차가 뭐 지분 투자, 로봇 감속기 회사에 그 이슈로 움직이다 보니까 요 기대감으로 혹시 그 SPG나 에스비비테크 로봇 감속기 회사가 또 꿈틀꿈틀 하나, 요렇게 좀 로봇 섹터, 그냥 요쪽은 지금 그냥 돈이 저번 주에 2차 전지에서 돈이 빠지면서 이쪽에 일단 쏠렸어요. 쏠렸고, 사실상 얘네가 뭐 지금 뉴스들이 엄청 신박한 게 있진 않은데 그 돈이 사실 좀 다른 곳으로 가기도 쉬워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SPG, SP 시스템은 좀 시간에 하락을 하긴 했는데 얘는 좀 움직임이 있긴 있어요. 격해요. 그래도 뭐 시간에 좀 하락폭 대비해가지고 차트로 봤을 때는 그래도 요 구간, 요 정도 구간에서는 좀 움직임을 볼 수 있지 않나.
여기까지 근데 밀리기엔 좀 쉽진 않죠. 이거 뭐 거의 5% 밀려야 되는데 이런 구간을 또 다시 상한가를 돌파하나. 얘는 큰 뉴스는 없지만 뉴스 자체가 또 매력적으로 보면 볼 수 있는 게 삼성, LG, 현대, SK 고객사 이런 키워드를 또 부각을 시킬 수도 있겠죠. SBB테크랑 SPG는 과연 요거는 SBB테크가 일단 시간에 또 세긴 한데 한번 꺾일 때 SPG가 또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나 싶거든요. 거기다 지금 시간에 둘 다 움직였는데 일단은 요거부터 해가지고 나머지 로봇 시리즈 뭐 로보스타도 그렇고 뉴로메카가 일단 상한가 가고 인탑스는 삼성 웨어러블 얘도 돈이 좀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눈을 일단은 로봇 쪽을 볼 수밖에 없지 않나. 뭐 얘네들 외에 또 뭐 다른 로봇이 부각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요렇게 좀 우선순위를 둘 것 같습니다. 레인보우부터 SPG, SBB테크, 에스피시스템 얘네들을 좀 두고 그 다음 인탑스, 뉴로메카 그 외에 뭐 로보로보나 뭐 그 휴림로봇 등등 나머지 로봇들. 근데 일단은 좀 관심을 둘 거는 요쪽이겠죠. 거기다가 금요일날 얘네들이 수급도 좀 프로그램들 막 붙고 이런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로봇에 또 포커싱을 이번 주에 두지 않을까. 그 다음에 스페이스X 2분기 위성통신 서비스 사업 등록 뭐 했다 이런 내용들로 AP 위성이 괜찮게 움직였는데 진짜 이제 서비스 하는지. 그 다음에 에코프로 2차전지 일단 악재가 이거예요. 에코프로 내부 주식거래 혐의로 압수수색, 주가 향방은 금융이 300% 급등한 에코프로 압수수색, 미공개 정보 이용 정황. 이거가 작년이었나요? 그때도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갔다가 에코프로가 좀 에코프로 BM이었나? 뭔가 악재로 갔다 한번 움직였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에코프로 시리즈 중에 뭐 있었는데? 아, 이쪽인가 보네요. 그래도 일단 에코프로 저런 악재 플러스 에코프로 시리즈는 무조건 지금 눈을 두긴 둬야 돼요. 금요일날 그나마 긍정적이었던 거는 에코프로 애들이 밀리는데 나머지 다른 중소 뭐 바이오도 그렇고 셀트리온 시리즈부터 해가지고 로봇주들 얘네들이 그 이상으로 끌어올리니까 지수가 버텨줬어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지수가 좀 괜찮게 반응을 해줬죠. 에코프로 시리즈로 해서 2차전지 애들이 쭉쭉 힘이 빠지는데 그 이상으로 다른 종목들 로봇이랑 뭐 2차전지 막 그 로봇이랑 바이오 이런 애들이 시원하게 움직여주다 보니까 지수가 꽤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뭐 얘네 빠진다고 지수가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나머지 다른 섹터까지 다 끌고 내려가는 움직임은 일단 금요일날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지수에 영향을 크게 미치진 않겠구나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얘네가 빠지면서 얘네랑 이제 지금 악재는 에코프로에만 엮여 있는데 에코프로가 악재로 빠지면은 2차전지 최근에 특히 전고체 배터리부터 해가지고 뭐 LFP다 뭐 2차전지의 세력주 뉴스로 갖다 엮은 종목들이 꽤 있었죠.
근데 그것들이랑 같이 빠지는지, 그리고 거기서 조금 생각을 해볼 거는 혹시라도 그 세력주로 움직였던 애들이 과하게 빠진다면은 뭐 리튬이라던가 전고체 배터리 뭐 이런 애들이 좀 기억이 나는데 강했던 종목들 위주로 얘네가 에코프로 악재 때문에 얘네가 과하게 빠진다면 결국에는 악재 자체는 지금 에코프로긴 하거든요. 그래서 과하게 빠지면 얘네가 뒤에 야 이건 좀 너무 심하지 않냐 하면서 슬쩍슬쩍 또 반응을 줄 수도 있지 않나, 그 정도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2차전지 악재 큼직한 게 있기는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결국에 이쪽에서 돈이 저번 주도 빠지고 이번 주에도 빠질 것 같은데 빠지면서 어디로 쏠리냐, 그리고 그게 가능성이 높은 건 일단은 로봇이랑 AI 이걸 두고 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옴시티 넘어가고 원전 넘어가고 이런 것들 뭐 짜잘짜잘한 거 있고 메타버스 넘어가고 하면은 사실상 지금 돈 쏠리는 게 거의 없죠. 그 다음에 오염수 이거는 이제 터널 거의 완공을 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반기 뭐 이르면은 3월, 4월 방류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방류에 대해서 이런 해산물 관련 주들 지수 따라서 좀 스멀스멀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이쪽은 어차피 비중을 많이 늘리기는 좀 그래요. 종목들이 시총이 300억 이렇기 때문에 조금 여기는 그런 거는 생각을 해 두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날 금값이 신고가다 보니까 이게 뭐 헤지 테마이기도 한데 헤지뿐 아니라 그냥 금 선물이랑 연동이 되기도 하거든요. 지수가 뭐 밑꼬리 달면서 올라오더라도 금 가격 때문에 또 부각이 될 수도 있고, 지수가 밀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안전자산이 지금 지수가 세계적으로 갖다 밀리는 거는 안전자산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특히 은행 이번에 예금 그쪽 문제 때문이기 때문에 일단은 금 관련해서는 당연히 엘컴텍부터 해가지고 IT센 이런 금 관련주들, IT센은 저는 이 종목은 좀 좋아하진 않습니다. 뭐 엘컴텍이 지금 단기 가열 중이기 때문에 IT센이 뭐 중간에 치고 나갈 순 있지만 엘컴텍이 이제 차트 자리는 좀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여기서 이미 설명드렸었죠. 이런 구간들 오면은 저는 좀 좋을 것 같다. 단기 가열 이제 2일차긴 한데 일단은 금 관련주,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네, 비트코인은 요즘 움직임들이 그냥 이런 식으로 다 시세 주고 말더라고요. 우리 기술 투자, 그다음 위지트 뭐 이런 것들 안전자산 시리즈가 있고, 그 외에 로봇 우선으로 하고 2차전지 쪽은 힘이 빠지는지, 그리고서 AI랑 그 다음에 바이오 섹터, 바이오는 좀 개별 이슈들이 많기는 해요. 그래도 요렇게 순서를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지금 일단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로봇 섹터부터 해가지고 AI, 바이오 이런 것들 묶어가지고, 바이오는 특히 또 이번에 뭐 스프링 그런 이슈부터 해가지고 거기서 좀 추가적으로 뉴스 나오는지, 그리고 셀트리온이 또 3, 4병 주총 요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저출산, 반도체는 저는 넣어놓긴 했는데 용인 클러스터 뭐 그 300조 좀 땡기진 않아요. 반도체 애들은 상한가를 일단 좀 잘 못 뽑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2차전지 쪽은 에코프로로 악재가 일단 있다 보니까 하락을 할 거는 같은데 좀 너무 과하게 하락한다 하면은 세력주 쪽 에코프로 악재보다는 전고체 배터리랑 리튬 뭐 아니면은 그 이슈 엮었던 그런 애들 위주로 좀 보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관심 테마가 결국엔 이쪽으로 좀 함축이 될 것 같습니다. 애플페이부터 해가지고 뭐 이번 주에 반짝반짝 하는 거 재건, 그 다음에 이번에 뭐 버스 등에서 마스크 해제 그런 것도 있기는 하죠. 근데 보복 소비도 지금 와서 막 좀 땡기진 않다 보니까, 보복 소비 어디 갔어? 얘네들 뭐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이제 밀린 자리에서 지수 따라서 좀 움직이는 느낌이거든요. 그 다음에 코로나 시리즈에서는 뭐 비대면 진료 같은 경우, 비대면 진료가 뭐 얘네들은 일단은 그 자리 좀 밀려 있는데 회의 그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비트컴퓨터 뭐 인성정보 요 정도가 있지 않나. 자, 그래서 주말 중에 이런저런 키워드가 있긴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좀 새로운 테마보다는 원래 있던 거 안에서 좀 붙여주는 그런 추가적인 뉴스들이 많고, 이렇게 좀 순서대로 볼 것 같습니다. 금은 일단은 좀 또 신고가, 선물 자체에서 금 가격이 일단 신고가이기 때문에 금부터 로봇, AI, 바이오, 여기서 이제 돈이 어디로 움직이냐. 저는 당연히 일단은 아직까지 요번 주는 로봇이 일단 좀 더 세지 않을까 싶은데, 로봇이랑 AI는 뭐 크게 뉴스가 있진 않죠. 그래도 강했었으니까 같이 움직인 것도 있고, 요렇게 우선 보고 나머지 애들을 좀 보게 되지 않을까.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아직 시간이 남았다 보니까 남은 주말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